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바로 표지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표지판은 모두가 지켜야 하는 약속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표지판의 약속을 잘 지키면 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표지판에 대해 배워볼까요? 예! 이건 무슨 그림이야?
눈을 치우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 눈이 너무 많이 오잖아.
아, 맞네. 이건 우리가 맞췄겠다.
잠깐! 이 표지판은 도로 공사 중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이 보인다면 주변에서 공사 중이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주의하세요! 하는 표지판이에요. 절대 한눈 팔지 말고 조심조심 지나가야 해요.
그럼 이 표지판은 무슨 뜻일까?
걸어가는 모습 아니야?
그건 그런데 어디를 걸어가는 거야?
횡단보도 아닌가?
음, 그럼 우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음... 선생님은 불러보자. 안전 선생님!
짜잔! 이 표지판 많이 봤었죠? 이 표지판은 횡단보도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이 있는 곳에는 횡단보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길을 건널 수 있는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길을 건너고 싶을 땐 이 표지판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그런 다음 횡단보도를 주변에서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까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잖아. 건너도 된다는 표지판이잖아.
아니지. 빨간색은 위험하다는 뜻이니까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뭐가 이렇게 어려워?
그러니까.
역시 선생님이 필요해. 안전 선생님!
이 표지판은 빨간색 횡단보도예요. 빨간색 횡단보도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빨간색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듯이 위험, 경고를 알려주는 표지판이에요. 운전하고 있는 사람에게 앞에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천천히 또 천천히 멈출 수 있도록 천천히 가달라고 알려주는 표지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차를 타고 가다가 저 표지판이 보인다면 이야기해주세요. 저 표지판은 횡단보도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라고 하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가주세요, 엄마 아빠 라고 이야기해주세요.
어! 나 이건 알 것 같아.
뭔데?
엄마 손잡고 걸어가라는 거 아닐까?
아, 그런 거야? 그럼 우리 이번에도 선생님한테 물어보자.
친구들 안녕. 안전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교통표지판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표지판을 가지고 와봤어요. 친구들, 이 표지판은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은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볼 수 있어요. 어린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표시이기도 하지요. 이 표지판이 있어도 우리 친구들 주위도 잘 살펴보고 조심조심 해야겠지요.
나 사실 영어는 잘 몰라.
어, 나도. 근데 빨간색인 거 보니까 위험하다는 뜻 아니야?
이건 좀 어렵다. 우리 그냥 선생님한테 물어보자. 선생님!
선생님!
이 표지판은 영어로 되어 있어요. 영어로 되어 있어도 절대 당황하지 말아요. 빨간색 표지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위험 또는 경고를 알려주는 표지판이에요. 우리가 이 표지판이 보인다면 우리 앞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표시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이 표지판이 보이면 다들 멈춰주세요.
이거 공원 가는 길에 본 적 있어.
나도, 나도 이거 자전거 주차장인가?
자전거를 타도 된다는 말 아니야?
음,
짠! 이 표지판은 자전거 전용도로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은 자전거가 다니는 도로라고 알려주는 표지판이에요. 자전거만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니면 자전거와 꽝! 위험하겠죠. 자전거만 다니는 길 기억하세요.
여러 가지 교통 표지판, 교통안전 알려줘요. 파란 표지판 허락해요. 보행자만 걸어가세요. 여러 가지 교통 표지판, 교통안전 지켜요. 여러 가지 교통 표지판, 교통안전 정해줘요. 노란 표지판 주의해요. 공사 중이에요. 조심하세요. 여러 가지 교통 표지판, 교통안전 지켜요. 빨간 표지판 금지해요. 진입금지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 가지 교통 표지판, 마치카와 함께 지켜요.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 꼭 기억해요. 이번에는 서준이가 블록 모형으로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준대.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정말 궁금하다. 우리 다 같이 서준이를 불러볼까요? 서준아!
악사 손해보험과
제이제이튜브가 함께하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교통안전교육. 여러분 안녕, 제빠입니다.
안녕! 서준이에요.
자, 서준아, 이거 봐봐. 짜잔!
우와, 제 선물이에요? 저랑 닮았는데요?
오늘은 이 블럭 모형을 가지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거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기요? 왜요?
아, 왜냐면은 서준이가 친구들과 학원 가거나 놀러 갈 때 길에서 많은 자동차들 봤지?
네!
그 자동차들이 빨라서 편리하기도 하지만 위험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을 꼭 배워야 해.
신호등이 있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서준아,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많이 봤지?
네, 저기 학원 가는 길에 있어요. 저 매일 건너요.
아, 그럼 우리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한번 알아볼까?
네.
서준이가 친구랑 놀이터를 가기로 했는데 친구가 이미 횡단보도 건너편에 서 있어. 그런데 신호등이 빨간불이야. 어떻게 해야 할까?
친구가 있어도 바로 건너고 싶지만 빨간불에 건너는 건 위험하니까 녹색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리고 횡단보도 보면은 노란 선이 보일 거야.
네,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노란 선 저 매일 봐요.
그럼 우리 저 노란 선 뒤에 서 있을까?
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해요?
아, 왜냐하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서준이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야. 그리고 서준이가 갑자기 튀어나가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깜짝 놀라거든? 그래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우리 저 노란 선에서 뒤로 세 발짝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했어! 자, 그럼 여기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을 때 서준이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할까?
모르겠어요. 어떻게 건너야 해요?
우선 멈춰서 자동차가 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손을 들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렇게 손을 드는 거는 참 잘한 일이야. 근데 이렇게 손을 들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게 있어.
뭔데요?
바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는 거야.
왜 왼쪽, 오른쪽, 왼쪽 고개를 돌려야 해요?
아, 왜냐하면은 차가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야. 지금은 차가 보이지 않지만 저기 멀리에서 오는 자동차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자동차가 멈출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 그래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면서 차가 오는지 확인하는 거지.
아하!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으로는 서준이가 말한 것처럼 손을 번쩍 들고 건너는데 횡단보도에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
오, 왜 횡단보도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요?
왜냐하면은 자동차가 왼쪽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운전자가 서준이를 멀리에서부터 보고 멈출 수 있기 때문이야. 그 다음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건너야 해. 왜일까?
음, 눈싸움.
아, 눈싸움이 아니고 지금 여기 자동차가 서준이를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자동차 안에 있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횡단보도를 건너겠다고 알려주는 거야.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자동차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건너야 해.
으악, 너무 복잡해요!
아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멈추고! 둘! 살피고! 셋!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건너고!
서준이도 이제 횡단보도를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 알겠지?
네.
그런데 서준아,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때는 전속력으로 빨리 뛰어서 건너가야죠.
아니야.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기다리는 게 좋아. 녹색불이 깜빡이는 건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너라는 게 아니야. 기다렸다가 다음 신호에 건너라는 뜻이지. 그런데 만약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도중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조금 빨리 걷는 게 좋겠지?
아하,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거리면 기다리라는 말이네요.
음, 맞아, 맞아.
신호등이 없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아빠, 근데 여기는 신호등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죠?
신호등이 없을 때는 길을 건널 때 더욱 조심해야 돼. 그때는 이렇게 어른과 함께 건너면 돼. 운전하는 사람이 키가 큰 어른을 보고 차를 멈출 수가 있거든.
근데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나 친구들이랑 놀 때는 이런 횡단보도에 어른이 없는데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어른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해요?
신호등이 없어도 아까 배운 대로 길을 건너면 돼. 대신에 자동차가 오는지, 자동차가 온다면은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췄는지 확실히 확인하고 건너면 돼. 알겠지?
네, 맞아요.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둘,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셋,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오, 서준이 대단한데? 그러면 신호등이 없을 땐?
어른들과 함께 건너고, 더 조심하고.
어른들이 없을 때! 우와! 그리고 운전하는 엄마 아빠들도 횡단보도가 보인다면은 주변에 아이들이 없는지 확인하고 속도를 줄여 천천히 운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그럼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법 배웠으니까 친구들하고 인사할까?
네,
여러분, 우리 모두 횡단보도 건널 때 안전하게 건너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
안녕!